최고 난이도를 클리어하면 계속해서 다음 난이도가 나오는 미궁 타운몰 게임을 플레이하던 주인공, 계속해서 클리어해 나가던 와중 다음 난이도로 개발자 난이도가 나오고 플레이를 시작하자 당연하게도 게임 속으로 떨어집니다. 1분간 시간을 정지시켜 정해진 행동력을 사용할 수 있는 현실을 턴제 게임으로 만들어주는 모래시계 능력을 가지고 말이죠. 오늘 리뷰할 소설은 턴제의 마법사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262화 완결까지 보았습니다. 그렇게 게임 속으로 떨어져 미궁을 탐험해 나가며 최하층 심연에 있는 미궁 마스터를 잡아야 하는 소설. 기본적인 스토리는 평범한 고인물 빙의 미궁 탐험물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레벨업이 가능하고 레벨이 오를수록 추가 스킬이 해금되며 마법사인 주인공은 여러 마법들을 조합해서 자신만의 육성 트리로 성장시켜 나가죠. 초반부 밝혀지는 세계관도 여러 미궁 도시들이 존재하고 모험가들이 미궁을 탐험하며 몬스터를 잡아 마석을 채취하는 흔하게 볼 수 있는 세계관이고, 초반부 전개도 주인공이 미궁을 탐험하며 위기를 극복하며 강해지는 평범한 전개죠. 지극히 평범한 미궁 탐험물 전개 속에서 이 소설만의 확실한 장점이라면 역시 1분간 시간을 정지시키는 모래시계 능력입니다. 모래시계 능력을 사용하면 1분간 시간이 정지되고 행동력을 소모해 여러 행동을 한 뒤 능력이 끝나면 1분의 쿨타임이 돌아가는 어찌 보면 큰 의미 없는 것 같은 이 설정이 다른 미궁 타운물들과는 다른 유니크함을 줍니다. 모래시계 능력에 관한 자세한 설명은 나중에 하고 세계관부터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면, 세계 곳곳에 미궁을 가지고 있는 미궁 도시들이 존재하고 엘프나 드워프, 수인족, 바바리안, 동방계 종족같이 수많은 이종족과 동서양 문화권이 존재하는 세계입니다. 주인공보다 먼저 빙의된 사람들이 존재해 세계는 이미 빙의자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는 상태이며, 빙의자가 2주 이상 미궁에 들어가지 않으면 미궁 분출이 발생해 심연 속 괴물들이 쏟아져 나와 최우선적으로 빙의자를 죽이고 그 여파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는 설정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빙의자에 대한 여론은 크게 두 개로 공존파와 척살파로 나누어지는데, 공존파는 빙의자가 게임을 바탕으로 한 뛰어난 지식을 가지고 있어 인류에 도움이 되니 2주 동안 미궁에 안 들어가는 일 없게 잘 관리하자는 주장이고, 척살파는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싹 다 죽이자는 주장이죠. 소설에서는 공존파의 힘이 더 강한 설정입니다. 여기까지가 초반에 나오는 간단한 설정들이고 소설이 전개되며 세계관 속 숨겨진 진실들과 수많은 떡밥들이 풀리죠. 세계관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스토리로 넘어가면, 이 소설의 가장 큰 장점은 엄청나게 똑똑한 등장인물들끼리의 수싸움과 긴장감 넘치는 전개입니다. 주인공뿐만 아니라 조연 혹은 적들까지 지능을 굉장히 높게 설정한 소설로 수많은 설정들을 바탕으로 하나씩 자신이 준비한 수를 꺼내며 파괴하고 반격하는 게 엄청나죠. 그 과정에서 메인 에피소드 전개는 쉽게 가는 것 없이 숨막히게 진행됩니다. 그래서 고인물 주인공이 빙의되어서 쉽게 승리하는 소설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안 맞고, 매 에피소드 숨막히고 긴장감 넘치게 진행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께 맞는 소설이죠. 주인공이 엄청난 고인물은 맞지만 게임이 현실이 되면서 주인공도 처음 겪어보는 현상이 계속 등장합니다. 다른 모험가 파티하고는 다르게 유독 주인공 일행만 수많은 억까를 당하며 위기에 빠지는데, 이러한 요소들은 전부 떡밥이라고 초반부터 대놓고 나오죠. 한 에피소드의 호흡이 상당히 긴 편이고 위기가 길게 이어지는 소설이라 빠른 전개, 빠른 사이다 승리를 원하시면 안 맞는 소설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보는데 좀 힘들었던 부분은 중요 에피소드 마지막 부분에 위기가 끝날 듯 끝날 듯 끝나지 않고 계속 이어지니까 보면서 좀 지치는 느낌이 들더군요.
이게 에피소드 빌드업 구간의 위기가 겹치면 이걸 어떻게 헤쳐나갈까 기대가 되는데 마지막 클라이막스 부분에서 이제 끝인가 생각이 들 때 계속 새로운 위기가 반복되니까 좀 힘들더군요. 소설 전체적으로 개그 요소도 적은 편이고 쉬어가는 에피소드가 있긴 하지만 한 에피소드 호흡이 상당히 깁니다. 이러한 숨막히는 전개에서 활약하는 게 바로 1분간의 시간 정지 모래시계 능력인데 정지된 시간 속에서 보유한 행동력만큼 여러 능력을 사용할 수 있고 이를 바탕으로 주인공의 위기를 극복할 방법을 찾고 상황을 역전해내는 뽕맛이 엄청납니다. 그리고 모래시계 능력을 한번 사용하면 1분 동안 재사용 불가 쿨 타임이 걸리는데 소설에서는 다시 모래시계 능력을 사용하기 위해 1분을 버티는 전개가 많이 나오죠. 여기서 쿨 타임 1분 동안 너무 많은 일들이 일어나서 개연성이 이상하다는 의견이 있어서 이번에는 제가 그 부분에 유심히 봤는데 정확히는 내면 묘사가 많고 자살한 묘사가 자세할 뿐 막상 내면 묘사 빼고 1분 동안 일어난 일만 정리하면 딱히 이상한 부분은 없습니다. 그런데도 1분 동안 많은 일들이 일어났다고 착각하는 이유가 소설 속 시간이 흐름이 엄청 느리고 내면 묘사가 엄청 많아서 그런데 다른 등장인물 시점으로 변해서 같은 시간을 중복 묘사하는 경우도 있고 시간으로 치면 3초 정도 걸릴 상황을 1페이지 넘게 서술하는 경우도 흔하죠. 어떤 화는 1화 동안 소설 속 시간이 1분도 흐르지 않은 화도 있습니다. 저도 보면서 놀란 게 뭔가 엄청 많은 일들이 생긴 것 같아 내면 묘사는 빼고 1분 동안 등장인물들이 한 대사와 행동을 정리해봤는데 놀라울 정도로 적더군요. 물론 사람이 저 정도로 사고 속도가 빠를 수 있냐는 어느 정도 소설적 허용이 필요한 소설입니다. 이 소설은 완벽하게 현실적인 소설은 아닙니다. 초반 D&D 설정도 그렇고 spellbook 교체 시스템도 그렇고 어느 정도는 소설적 허용으로 넘어가야 하는 부분이 있죠. 아쉬운 점이 없는 소설은 아니지만 그만큼 장점이 확실한 소설이라 생각합니다. 뒤로 갈수록 수싸움 스케일이 점점 커지고 후반부로 갈수록 중요 떡밥들이 회수되며 나오는 메인 스토리와 그 메인 스토리를 풍부하게 해주는 사소한 설정들의 연계, 사실 이런 성장한 먼치킨물은 핵심 조연이 아닌 엑스트라 동료들은 뒤로 갈수록 공기화되는 게 당연한데 이 소설은 놀라울 정도로 공기화되는 캐릭터 없게 활용을 잘하더군요. 최정상급 모험가가 된 주인공에게 어쩌면 필요없는 게 당연한 중위급 모험가들도 후반부에 전부 각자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등장인물들이 단순히 똑똑한 데서 끝나지 않고 입체적이고 현실적이게 잘 썼죠. 수싸움에는 멘탈 공격이나 분열 유도도 포함이라 여러 방법으로 등장인물들을 입체적이게 잘 썼습니다. 정리를 하면 미궁 타운물을 좋아하고 똑똑한 등장인물들끼리의 수싸움과 긴장감 넘치는 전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봐볼 만한 소설이었습니다. 소설적 허용이 필요한 부분과 결말까지 회수되지 않은 떡밥 등 약간 아쉬운 부분도 존재하지만 장점이 확실한 작품입니다. 마지막으로 히로인은 스포가 될 수 있지만 중요한 부분은 아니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연애 요소는 쉬어가는 에피소드에 약간씩 나오는 편이고 히로인은 두 명인 하렘물입니다. 메인 스토리에서 히로인 한 명이 비중이 매우 적어서 하렘물 느낌은 약한데 그래도 하렘물이면 절대 안 본다 하시는 분들은 보기 힘들 수 있습니다. 제가 매기는 턴제의 마법사의 평점은 세계관 3.5점, 스토리 전개 3.5점, 주인공의 지능 3.5점, 각당 조연들의 지능 4점, 등장인물의 입체성 매우 입체적, 스토리의 깊이 매우 무거움입니다. 리뷰 총평은 미궁 타운물, 똑똑한 등장인물, 숨막히는 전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봐볼만한 소설이었습니다.